더메디컬 박지욱의 영화 속 의학 혹성탈출 종의 전쟁 두 번째 리뷰 시작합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한 침팬지가 인간의 언어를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워쇼라는 이름의 이 침팬지는 의학사의 새로운 장을 열었습니다. 인간 가정에서 자란 워쇼는 백삼십이 개의 수화를 정확히 구사하며 추상적 사고와 감정 표현까지 가능했습니다. 놀랍게도 워쇼는 자신의 새끼에게 수화를 가르쳤고 다른 침팬지들과도 수화로 소통했습니다. 언어를 통해 기억력이 향상되고 고차원적 사고가 가능해진 영장류들, 이는 언어와 인지능력의 상관관계를 증명했습니다. 하지만 인간으로 키워진 침팬지들은 정체성의 혼란을 겪었습니다. 자신을 인간으로 여기며 다른 동물들을 거부했죠. 십 년 만의 재회에서도 정확한 수화로 소통한 침팬지들, 그들이 보여준 기억력과 감정은 놀라웠습니다. 더메디컬 박지욱의 영화 속 의학 혹성탈출 종의 전쟁 삼 편에서 계속됩니다.